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예, 계속해서 질의답변 이어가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예, 김순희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순현입니다. 행감하시느라고 고생하셨는데 제가 몇 개만 여쭤보겠습니다. 그 100% 불용액은 아까 유승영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5개가 있어요. 혹시 민간 사업 불용액도 있나요? 민간이
대부분이 이제 보조 사업이 많습니다.
주민 참여제로 보루사업? 네, 그런 것도 좀 철저하게 관리해 주시기 바라겠고, 제가 구제역 채혈비하고 그 뒤에 보면은 구제역 백신 접종 시술비, 이거는 뭐 의사들을 접종 시술 후 의사의 항체 검사 이후에 지급하는 금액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국비, 도비, 시비 넷인데 혹시 이거는 금액이 정해진 두수가 정해진 거 아닌가요? 정해진 게 아니라 남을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정해져서 내려오는 거라.
아, 그 구제역 채혈 검사용 채혈비 같아서는요.
네. 네.
저희가 이제 공수의를 동원을 해서 이제 정기적으로 채혈을 해서 의뢰를 하는데 그 마리당 10,000원 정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저희가 공수의가 하던 거를 우리 그 저기 경기도 축산위생연구소에서 일부 분담을 해서 자기네들 물량 가지고 한다 그래갖고 이제 그 남은 물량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물량이 좀 축소된 거네요. 그쪽에서 해놓은 걸 빼고 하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뒤에 그것도 똑같은 건가요? 그럼? 구제역 백신 접종 시술비 지원도 이것도 똑같이.
아, 시술비는 우리 그 소규모 그 농가의 그 예방접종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 그것도 이제 공수의들을 동원을 해서 이제 그 접종을 하는데 전체 농가를 다 접종을 하고 또 남은 그 예산이 되겠습니다.
예. 아, 전체 농가를 다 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내시할 때 처음에 책정을 할 때 국도비니까 그 100마리면 100마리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그 마리수당 10,000원이다. 그러면 그게 정해진 금액이 아닌가 싶어서 여쭤본 거예요.
예, 금액은 정해져 있고요. 마리수는 해마다 이렇게 변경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는 해마 틀린. 그리고 그 308페이지 보면 실외 사육전 중성화 수술비 지원, 이거는 마당 등 실외에서 기르는 반려견의 임신 및 유기 방지를 위한 중성화 수술인데 고양이 중성화도 가능한가요?
요거 실외 사육견은 소위 그 이제 그 주택 외에서 기르는 큰 그 개, 그거에 대한 그 중성화 수술, 그러니까 유기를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네네. 네네. 큰 게
길고양이 중성화 사업은 별도로 또 예산이 따로 있습니다.
별도로 따로 있어요?
예.
그리고 동물 등록제 비용이 있어요. 동물 등록제 비용이 과다하게 지금 불용이 됐거든요. 보면은 뭐 시에서 지원하는 내장형을 칩을 여기다가 꽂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 홍보가 덜 돼 갖고 미처 못하는 데도 많지 않을까요? 못하는 사람들도
지금 동물 등록률은 해마다 지금 저희가 늘고 있습니다.
늘어나고 있죠. 응.
근데 이게 이제 동물 등록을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내장형 칩이 있고 외장형이 있습니다. 근데 내장형은 저희가 지원을 하고 외장형은 지원을 안 합니다. 근데 내장형을 선택하는 율이 지금 이제 동물 체내에다가 칩을 사용하다 보니 좀 선호도가 지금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산이 좀 남고 있습니다.
장단점을 어떻게 따를 수 있죠? 알 수 있죠?
장점, 내장형 칩의 경우에는 장점은 이제 그러니까 약간 유실이 됐을 때, 잊어버렸을 때 이제 찾기가 쉽다라는 개념이 있고요.
쉽다.
그 외장형 같아서는 이제 등록하기는 쉽지만 그 이제 데리고 나갔을 때 그 항상 착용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분실이 됐을 때는 좀 찾기가 힘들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쉽지만 끊어질 수도 있고. 혹시 내장형으로 그러면 유도를 와서 할 때 외장형 말고 내장형으로 유도를 하지는 않나요?
그 법에는 둘 중에 하나를 택하게 돼 있고요.
하게 돼 있으니까 본인들이.
그 저희가 이제 지원을 해주는 목적이 내장형을 좀 하게끔 선택을 하게끔 이제 지원을 하고 있는데 그 선호도가 조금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술 보고과에 보면 뭐 과수화상병 확산 위기, 뭐 과수화상병 확산 위기, 이 과수화상병이 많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과수화상병 확산 위기를 막기 위해서 사무관리비로 홍보문화 현수막 및 리플렛 제작이 1,200만 원, 1,270만 원이 돼 있고, 그 밑에 보면 화상병 극복 위기에서 화상병 이행 물품, 이 화상병 이행 물품이라는 것은 알코올이나 분무기 같은 것, 그 화상병을 막기 위한 약품을 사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그 밑에 보면 과수화상병 회원농가 신소득 작물 발굴 조성했고 6개소를 했는데, 혹시 신소득은 이거 뭘로 다른 걸로 회원농가에 뭘로 지원을 해주죠? 다른 작물이 무슨 작물이죠?
2년 동안은 같은 작물을 심을 수가 없습니다.
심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본인들이 이제 희망하는 그 저기 농지에다가 마늘을 심는다든지 뭐 땅콩, 기타 본인들이 하시고 싶은 작물을 저희들이 종자, 뭐 농약대, 비료대 이런 거를 지원해 주는 사업이었습니다.
6개소를 해준 거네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는 이제 위에 보면은 화상병 이행 물품보다 뭐 확산 방지 홍보가 더 과다하게 많이 들은 것 같아서 홍보는 저희 뭐 카톡이나 저희 메신저로 많이도 할 수 있고 뭐 시청 홍보팀 홍보도 할 수 있는데 과다하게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고 약품 구입비보다 홍보로 많이 들어간 게 좀 제가 그거는 지적하고 싶어서.
그 이유는 그 과수화상병 확산방지 홍보 현수막을 저희들이 만들어 가지고 각 농지에 한 430농가 정도 되거든요.
다.
거기에 매일 다 붙입니다. 왜냐하면은 일반인들이 잘 모르고 들어갔다가 거기서 병균을 묻혀서 다른 농가에다가 전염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좀 많이 책정이 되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홍보를 또 그 외에도 다른 뭐 메신저나 이런 거는 홍보는 다 하시는 거죠? 네, 유통과에 좀 여쭤보겠습니다. 슈퍼오닝 농산물 포장재 지원도 있고 우리 저희 신규 사업으로 농산물 포장재 지원도 있죠. 근데 여기 슈퍼오닝 농산물 포장재 지원 보니까 366페이지거든요. 슈퍼오닝 안중 농업 8개소만 지원을 해주나요? 다른 농협은 또 따로 지원해주는 난이 따로 있나요?
아, 그거는 이제 신청이 되면 예, 슈퍼어닝을 달고 나가는 데가 저희가 한 그 8개소 정도 되는데 그쪽에 신청이 들어온 그만큼 다 지원을 해드리는 겁니다.
신청이 되면 그냥 안중 쪽에서만 들어왔네요.
아니, 안중농협도 있고 저희 평택농협도 있고 예, 송탄도 있고.
아, 슈퍼오닝 안중 업체라고. 안중 업체 8개소라 그래서 안중 업체 외에 8개소구나. 그쵸?
아, 네, 맞습니다.
이게 슈퍼오닝 수출 포장하고는 다른 거죠? 수출 포장재 지원하고 이건
네, 수출 포장지하고 또 틀린 겁니다.
수출은 저희 수출도 슈퍼오닝 수출률이 어떤가요? 올해는 많이 작년보다는 올해가 더 좋은가요?
솔직히 뭐 원예 쪽만 지금 수출이 나가고 있어가지고 네.
원예 쪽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367페이지 보면은 G마크 경쟁력 제고해갖고 블루베리 농원에 이제 지원해주는 포장재 사업이 있고, 그 뒤에 369페이지에 보면 친환경 지역 특화해갖고 여기도 또 블루베리가 많이 있어. 팽성 블루베리, 평택 농협 블루베리, 안중 블루베리. 이 포장재 사업 이거하고 이거하고 특화 사업이 틀린 건가요? 친환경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틀린 건가요? G마크하고 친환경이하고 틀린 지원인가요?
아, G마크는 말 그대로 저기 경기도 그 인증을 받으면 G마크고요.
그 인증받은 거.
그 친환경 인증은 친환경 무농약부터 해서 친환경 인증 받은 농가만 중점으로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 11개 농가 블루베리 11개 농가하고 뒤에 있는 뭐 농가는 뭐 팽성 블루베리, 작목반, 뭐 팽성, 평택, 안중 이거는 좀 다른 똑같은 겹치는 데는 없는 거죠?
아, 겹치는 건 없습니다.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궁금해서 <laughs> 여쭤봤습니다.
유기질 비료는 뭐 저희 비료를 지원해 주는 건데 친환경에 지원해 주는 거하고 그냥 일반적으로 다 지원해 주는 거하고 두 군데가 있나요?
아, 유기질 비료는 전체 농가가 다 신청할 수 있는 거고요.
전체 농가.
그건 국비가 들어가는 거고 친환경 인증은 저희 시비로 해서 친환경 확산을 위해서 더 추가 지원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전부 다 지원받는 유기질 비료 전부 다 지원받는데 친환경 농가도 또 포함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그 이제 추가로 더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시비로. 네.
추가로 그럼 이 여기서 전체적으로 국비가 내시돼 갖고 지원해주는 유기질 비료로 만족하지가 않다는 거네요.
아, 그거는 이제 뭐 한 1,600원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포당.
아, 그래요?
네.
전체 농가를 나눠서 해주기 때문에 신청하는 농가는 다 해주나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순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계십니까? 저희 전반적으로 이제 행정사무감사 때 이야기했던 내용들하고 이제 중복되는 내용들을 최대한 배제하고 위원님들 질의해 주시고 계신데요. 좀 잘 체크하셔서 내년에 불용액이라든지 예산 집행 가능한 부분들 미리 수요 예측할 수 있는 부분들 좀 수요 예측 잘 해주시고, 그리고 보조금 집행 관련해서 내용 좀 잘 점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다른 위원님들 다 지적해 주셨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내년도에는 정말로 좀 내실 있게 예산 계획 세워주시고 조금 더 꼼꼼하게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위원장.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농업기술센터 소관 2024년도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농업기술센터 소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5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